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 오전장과 오후장 색깔 자체가 너무나도 다른 흐름 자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변동성이 심할 때는 딱 중심을 잡고 움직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러려고 하면은 시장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고 인지를 하시고 지금의 시장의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인지를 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중심을 잡더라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 시장에 대해서 오늘 한번 싹 정리를 해 드릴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이런 와중에서도 카카오뱅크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제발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게 느리기 해도 올라만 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뱅크 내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추천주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까지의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어, 오전장에는 너무나도 나이스하고 좋았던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오후 들어가면서 이게 뭐 힘 메가리를 못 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만큼의 좀 변동성이 심하게 나올까? 아, 너무나도 해도 해도 좀 너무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중심을 무조건 잘 잡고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는 게 더 우선적으로 중요하다. 단순하게 지수가 안 갔는데 어, 내 종목은 왜 안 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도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가 먼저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딱 시장을 놓고 봤을 때 reopening 관련주들이 굉장히 눈에 띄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뭐 호주가 국경 개방이라든지 미국이 포스트 팬데믹 전환 검토 이런 것들로 인해서 reopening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나타나는 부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란풍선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십이월 달부터 사세요 사세요 이런 거는 천천히 모아갔다가 기다렸다가 한 방 먹고 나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근데 결국에는 이게 또 맞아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시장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시장을 읽어드리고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쪼개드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데 단순하게 내 종목이 왜 수익이 안 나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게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시장 자체를 바라봤을 때. 그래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어찌됐든지 간에 뭐 국내도 당연히 with 코로나를 추진을 하면서 항공, 엔터, 엔터 같은 경우에도 하이브를 빠질 때마다 계속해서 사서 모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사람이 바로 저예요. 자, 그리고 음식료, 미용기기, 의류 등등 해서 reopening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관심이 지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딱 시장을 놓고 보면은 전일 수급 노이즈가 어느 정도는 좀 완화가 되고 reopening 기대감을 반영을 하면서 코스피 시총 상위 대형주 중심의 반등이 나타나고 상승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때 약세를 보였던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도 뭐 낙폭과대 대형 성장주들의 일 분 반등 영향이라든지 가상화폐 가격 반등에 따라서 관련주들의 반등이 나왔었고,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의 영향 상승이었지만 지금은 다시 한번 좀 빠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딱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섹터별, 뭐 종목별 가릴 것 없이 일월 하락에 따른 제자리 찾기 과정이 나오는 중이다라고 보면은 빠른 순환매가 나오면서 시장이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낙폭과대 순환 장세의 연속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당장 뭐 지수가 오르든 내리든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어차피 못 오른다라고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좀 심적인 부분, 그리고 그래서 마음이 좀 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오를 만큼 오르면 당연히 악재가 나오면서 내릴 수밖에 없는 거고, 또 내릴 만큼 내리면은 악재가 멈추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내리면은 이제는 그래도 좀 우상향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만약에 지금 저점에서 이탈이 내려줄 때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사시면서 평단 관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항상 강조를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분할 매수를 하시고 철저하게 평단 관리를 하시고 실적이 기본 베이스로 깔리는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삼월 금리 인상 뭐 몇 프로로 할 거냐, 이게 불확실성이다 보니까는 시장 자체를 여러분들이 급하게 볼 필요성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의 시장의 문제가 뭐냐라고 하면은 현재는 반등 주도 섹터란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돌아가면서 낙폭이 큰 놈 숏커버하는 반등 장세이고, 진짜로 반등 장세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등 주도 섹터, 그 다음에 반등 주도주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시장을 딱 보면은 그게 없어요. 그래서 반등 주도주 이 섹터의 등장은 지수가 기본 반등 구간을 넘어서 추세 반등 타진을 할 때부터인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이천오 포인트 위로는 좀 올라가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언제나 확률이 가장 큰 일 순위는 아이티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워낙에 많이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는 모든 섹터 종목들이 거의 다 깨져버린 장세이기 때문에 누가 주도주가 될지에 대해서 예측하는 거는 쉽지는 않다. 그래서 항상 가능성 자체를 여러분들이 열어두시고 포트를 다양하게 구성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처럼 reopening을 이슈로 여행이라든지 뭐 항공, 유통 이런 것들이 그냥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거고, 이 경우에는 지수는 별 볼 일 없는 종목 장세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가치주 매수를 내세워서 무더기로 유례없는 초저 퍼 상태인 뭐 철강이라든지 화학, 기계, 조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폭주를 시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필두로 그냥 다시 성장주로 내리 달려버릴 수도 있다. 그래서 가능성 자체, 뭐가 아직까지는 주도 섹터 자체가 없기 때문에 가능성을 열어놓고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당연히 반등 주도주를 바닥에서부터 내리잡고 올라가면은 당연히 좋겠죠. 그러면은 그거를 사면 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당장의 지수 움직임을 보시면은 반등 주도주 노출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급하게 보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대바닥 저점 반등은 항상 아이티였던 부분은 분명히 있는데 이것도 섹터 자체가 다 깨져다 버리니까 그 가능성을 열어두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제 뭐 일 차 추세 반등 신호가 터지면은 그때 앞장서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종목이 누구냐를 딱 보면은 대략적인 답이 나온다. 그럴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는 급하게 보실 필요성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메타버스라든지 게임 같은 경우는 반등 주도 섹터라고 보지는 않아요. 뭐 그들이 시장이 밀릴 흐름에서 날뛴 개별 섹터의 성격이고, 반등 주도 섹터는 지수가 오를 때 앞서서 더 나가면서 시장을 이끌고 가는 섹터인데, 단기적으로 지금 현재는 뭐 그나마 게임도 반등 주도주이기는 하지만 이 주도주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덩치가 굉장히 커야 돼요. 그래서 구분을 하자면은 시장 주도주, 개별 주도, 이렇게 두 종류로 좀 나눠서 볼 수 있다. 뭐 게임, 메타버스, 엔에프티는 개별 주도의 대표적인 성격 중에 하나고, 결국에는 개별 주도 섹터 종목의 파괴력을 보겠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시장 지수에 달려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한테 시장 앞에 장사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시장에 대해서 급하게 보시라고 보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 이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왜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시장을 급하게 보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해요. 뭐 상승에 대한 모멘텀 뭐가 갈지도 모르는 와중에 우리가 한쪽에다가 포트, 돈 자체를 다 쏟아 놓으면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시장이 막상 올라왔을 때 그게 맞아 떨어지면 괜찮아요. 내가 만약에 뭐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 이쪽에다 돈을 다 몰아놨어요. 뭐 반도체에다가 돈을 다 몰아놨는데 만약에 반도체가 정말로 주도주로 올라오면은 너무나도 괜찮은데, 반도체가 아니라 뭐 이차전지라든지 뭐 다른 쪽 제약바이오 이쪽에서 올라와 버리면은 여러분들은 손해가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포트는 다양한 섹터, 다양한 종목군으로 구성을 하시는 게 너무나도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무조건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종목 중에 하나가 디아이 동일이에요. 디아이 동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시장이 밀리다 보니까는 조금의 뭐 일 퍼센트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는 있는데, 무조건 급하게 보지 마시고 분할 매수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회사가 섬유 소재, 알루미늄 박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하는 회사다. 근데 이 섬유 쪽 같은 경우에도 reopening 관련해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결국에는 의류 쪽 reopening, 쇼핑 관련해서 같이 묶이잖아요. 근데 섬유도 묶이고 알루미늄 박도 묶이고 어, 너무나도 꽁 먹고 알 먹고 좋다. 지금 섬유 쪽 같은 경우에도 방직 의류 부분에서 라코스테라든지 아놀드 파마 이런 브랜드 확보를 통해서 안정적인 이익이 창출이 되고 있고, 또 신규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서 자회사 동일 알루미늄을 통해서 이차전지용 알루미늄 박 제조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 삼 사를 고객사로 당연히 두고 있는 부분도 있고, 지금 딱 포인트로 딱 놓고 보면은 원재료인 원화 가격이 역대급 급등세를 나타내면서 본 사업이 섬유 소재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호실적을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지금 보면은 여기서 딱 원면 가격적인 부분을 놓고 보면은 상승적인 부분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면화 가격은 면사 가격에 즉시로 반영이 되는 부분도 있고, 국내 방직 점유율 삼 위인 경방이 먼저 깜짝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다른 방직 기업들에 대해 실적에 대해서 힌트를 좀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적주를 여러분들이 차라리 급하지 않게 편안하게 모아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국내 방직업계 이 위 규모인 디아이동일도 섬유소재 사업 부분에 깜짝 실적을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면화 가격은 올해 일 분기에도 초강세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 자, 면화 가격 계속해서 상승적인 부분 올라가고 있는 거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도 중국발 공급 축소라든지 전기차 경량 소재 탑재 확대, 그 다음에 이차전지 소재 사용량 증가로 당연히 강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알루미늄 가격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보면은 계속해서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알루미늄 박 수요 증가로 알루미늄 공장이 지금 계속해서 풀 가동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디아이동일은 안정적인 캐시 카우인 방직 사업 부분의 수익을 미래성장 사업으로 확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 방직 기업 대비했을 때 valuation 프리미엄이 당연히 타당할 수밖에 없는 거고, 작년도 구월 이후에 계속된 주가가 조정으로 매물 자체가 굉장히 부담 없는 위치까지도 내려왔다라고 하는 부분, 지금 보면은 딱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밑에까지 내려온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급하지 않게 천천히 분할적으로 여러분들이 모아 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지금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어디에 맞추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무조건 실적, 실적이 잘 나오는 거. 왜냐? 코로나 이후로 지금 올해 작년 사 분기 실적 발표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실적 좋은 기업들이 굉장히 희소성이 높아졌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게 그만큼 희소성이 높아졌다라고 하면은 정말로 실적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할적으로 천천히 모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뭔가를 빨리빨리 돌려서 먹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차분하게 그냥 좋은 종목 편안하게 사고, 어, 시장 빌미로 좀 조정이 나왔을 때 더 사고 평단 관리 싹 해놓고 내 순서를 편안하게 기다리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좋은 수익적인 부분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는 있지만, 아, 이거는 조금은 아쉽다. 사 퍼센트가 오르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는 좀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 이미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십팔 점 육구까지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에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은 좀 찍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일반적으로 금리 인상 시기에는 당연히 이자 수익이 늘어날 거라는 기대감 자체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당연히 은행주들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삼월 달에 미국 금리 인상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추가 금리 인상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국내 은행주들이 주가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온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카카오뱅크랑 기존의 은행은 좀 다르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카카오뱅크가 인터넷 은행을 은행으로 보기보다는 뭐 플랫폼이라든지 아이티 회사로 보는 경향 자체가 너무나도 강해요. 그래서 기존의 은행들이라는 다른 흐름 자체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일반적으로 금리 인상 시기에는 신생 아이티 회사들의 주가가 부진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왜? 신생 아이티 회사들은 시장에서 평가를 받을 때 당장의 기업 가치보다도 미래 가치를 땡겨와서 받는다라고 하면은 금리 인상기에는 일반적으로 유동성이 회수되는 시기인데, 성향을 은행으로 보기보다도 오히려 플랫폼 아이티 회사로 보는 게 조금 더 지금은 너무나도 좀 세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고, 지금 실적 구성 자체도 기존의 은행들이랑 카카오뱅크랑 실적 자체가 너무나도 다르다. 그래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 있는 거는 토스뱅크라든지 케이뱅크가 상장이 되면은 기존에 있던 은행의 value 기준 자체를 한번 싹 다 바꿔버리지 않겠나라는 기대감 자체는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워낙 좀 바닥을 좀 깊게 만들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시간적인 부분이 걸릴 순 있어요. 걸릴 순 있지만 앞으로의 성장이 끝났다라고에는 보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천천히 보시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보시는 것보다도 그냥 차분하게 좋은 종목 천천히 분할로 내가 매집을 해서 시장에 돌아서 올라왔을 때 크게 수익적인 부분을 챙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뭐 혼자서 하시기 힘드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해를 하시고 분석을 하시고 바라보는 눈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다. 근데 아직까지도 시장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 개월에 사십사만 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만 딱 문자로 써서 보내주시면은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노랑풍선 수익 나신 분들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뭐 시장 하이브 같은 경우에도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부분은 있는데 어차피 시장이 밀리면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장사가 없어요. 그래서 급하게 보지 마시고 천천히 보시면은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